안녕하세요, 민물고기입니다. 자, 오늘 그 수량이 빨리 나가가지고, 체감상 이렇게 제가 클릭을 해보고 수량이 빨리 나가가지고 컨텐츠를 첫 번째 컨텐츠를 2시에 올렸습니다. 먼저 보시고 먼저 구매하셔라고 저녁까지 기다렸다가 제가 볼 때 거의 동날 것 같아요. 뭐 전 사이트, 뭐 옥션이든 지마켓이든 뭐 제가 뭐 자주 추천드렸다는 패션플러스든 뭐 쿠팡이든 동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추천을 드렸고요. 얘는 지금 뭐 싼마이로 그냥 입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비교를 해봅니다. 근데 제가 몸이 뭐 이렇게 민감하다고 말씀 안 드렸어요. 제가 예전에 이렇게 여름 의류 같은 것도 추천드리면서 뭐 냉감 티셔츠 같은 거, 제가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민감하다, 저는 그냥 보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민감해서 막 아주 시원한 게 느껴진다, 뭐 겨울이라서 아주 따뜻한 게 느껴진다, 이런 건 아주 민감한 건 아닌데 어느 정도 비교는 됩니다. 간단한 비교는 됩니다. 간단한 단순한 비교 같은 거. 지금 뭐 8,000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뭐 출시 가격 궁금하신 분들, 출시 가격 10만원, 근 10만원에 출시. 어쨌든 간에 뭐 거품이든 개거품이든 10만원에 출시를 했습니다. 10만 출시해가지고 지금 8,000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단돈 5,000원이고요. 제가 요즘에 기모 바지 한 장 입고 밤낚시 안 나갑니다. 기모 바지 안에다가 원래 패딩, 얇은 패딩, 뭐 브랜드는 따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수입산 낚시 브랜드인데 예전에 상하이 한 벌로 40만원에 구매했던 패딩 바지, 패딩 내피입니다. 그러니까 패딩 내피죠. 상하이 패딩 내피 입고 요 근래 노지 나가면 거의 0도, 민물 같은 경우는 거의 0도고 바다 같은 경우는 그 온도 그대로 한 3, 4도 이렇게 새벽 온도가 유지가 되는데 얘를 입고 나가도 뭐 상하이 한 벌에 뭐 3, 40만 원 줬으니까 뭐 하의 한 벌에 하의만 같이 비교하자면 얘는 지금 5,000원이고 패딩 걔는 지금 하의만 뭐 한 20만원 정도, 상하이 한 벌에 38만원, 40만원, 그 40만원 주고 구매했으니까 뭐 40, 3, 40만, 뭐 2, 3, 2, 20, 하의만, 그러니까 하의만 비교해야죠. 하의만 비교했을 때 그 뭐 20만원짜리 패딩 바지하고 별 차이가 안 나. 착용감 오히려 뭐 더 좋다 이렇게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온력 오히려 더 좋다 이렇게도 얘기는 안 하는데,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렇게는 말씀 안 드리는데, 보온력이라든지 착용감도 나쁘지도 않아요. 착용감도 상당히 따뜻합니다. 이 포근합니다. 착용감이 잠이 올 정도로, 잠이 올 정도로 상당히 포근하면서 앞전에 한번 추천드렸을 거예요. 앞전에도 싼마이로 구매하는 거, 싼마이로 근데 구매할 상품은 절대 아닙니다. 트레이닝 바지라고 일단 요즘에 많이 나오죠. 겨울용 트레이닝 바지. 근데 겨울용 트레이닝 바지라고 하면 이제 두께감이 좀 있고 안에 이제 기모라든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이제 트레이닝 뭐 조거 팬츠라고 나와 있지만은 안에 이렇게 보시면 안감이 얘는 이제 개털이 돼요. 개털. 이 개털. 우리 방 하나에 들어가 있는 개털. 얘는 움직이면 열나요. 움직이면 피부하고 이렇게 마찰이 되고 열이 나기 때문에, 근데 그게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막 뭐 조거 말 그대로 뭐 우리 뭐 트레이닝 하듯이 운동하듯이 그렇게 움직이는 때는 거는 제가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그렇게 하려면 얘 안에다가 또 이너웨어를 하나 입으셔야 돼요. 얘하고 피부하고 계속 마찰이 일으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입고 나서 이렇게 벗어보면은 약간 이게 더워서 그런 건지 뭐 모르는데 약간 피부가 뻘겋게 되어 있더라고요. 보온력, 착용감, 얘가 보니까 뭐 일단 뭐 낚시 가서 뭐 이렇게 뛰어다니진 않죠. 뭐 그냥 기껏해 이제 뭐 앉았다 일어났다, 그 정도는 상관이 없어요. 보온력이 상당히 좋고 뭐 따로 말할 거 없어요. 착용감, 보온력, 착용감 포근하고 신축성 좋기 때문에 뭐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데 내피로 입으시든 외피로 입으시든 전혀 상관이 없고요. 보온력 좋고, 딴 거 없어요. 겨울에 보온력 좋고 착용감 좋으면 끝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 가격, 부담 없는 가격. 지금 사이즈 보시면 뭐 L, M, XL, 2XL까지 다 있고요. 쭉 내려보시면 안감이 이렇게 되어 있고, 얘 이제 M, L, XL 뭐 후드, 집업, 팬츠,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얘 지금 리쿠퍼 트레이닝 팬츠라고 치시면 되는데, 리쿠퍼 트레이닝 팬츠, 리쿠퍼 트레이닝 팬츠라고 치시면, 리쿠퍼 트레이닝 팬츠, 리쿠퍼 트레이닝 팬츠. 오히려 트레이닝 얘 입고 운동하기에는 제가 볼 때 트레이닝 팬츠는 아무리 겨울용이라 하더라도 기모 소재 정도의 이제 두께감 정도면 되지, 저렇게 개털까지 박혀 있으면은 트레이닝용으로는 제가 볼 때 그냥 방한 바지라고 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요. 퍼 안감 방한 바지. 우리 뭐 낚시 가서 하는 게 가장 어울릴 것 같고요. 등산할 때도 얘보다는, 등산할 때도 차라리 그냥 내피 전용으로 나온 바지, 내피 전용으로 나온 바지 같고, 등산할 때도 얘는 등산용보다는 방한용, 낚시 가서 특히나 낚시 같은데 아니면 캠핑 같은데 가서 방한용으로는 적합할 것 같고, 트레이닝, 여기서는 이제 트레이닝이라고 했는데 제 주관입니다. 이거는 리쿠퍼 일단 트레이닝 팬츠라고 치시면 되고요. 리쿠퍼 트레이닝 팬츠, 리쿠퍼 트레이닝 팬츠라고 치시면 이렇게 쭉 펼쳐집니다. 쭉 펼쳐지고, 낮은 가격에서 그냥 쭉 내려버리시면 돼요. 여기도 보면 지금 다 8, 9천 원이죠. 여기도 지금 8, 9천 원인데, 낮은 가격에서 그냥 쭉 내려버리시면 돼요. 쭉 내려버리시면 이게 함정이 있습니다. 예, 쭉 내려보시면 8,000원이죠. 옆에 택배비가 3,000원이 붙죠. 예, 근데 요거를 형님분들, 동생분들 그냥 쭉 계속 가격 여기 3,000원 붙은 것만 쭉 보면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예, 3,000원, 계속 3,000원이 붙어 있죠. 예, 계속 3,000원이 붙어 있는데 무료라고 이렇게 딱 뜨죠. 근데 여성이 뜨죠. 예, 그 밑에 이렇게 보시면 남성도 이렇게 뜨죠. 예, 여성 남성만 주의하셔가지고 남성 무료 그대로 옥션입니다. 그대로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8,800원에 무료. 뭐 택배비 제하면 거의 뭐 바지 하나 5,000원 가격, 5,000원 가격. 색상, 예, 네이비, 사이즈 전부 다 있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 뭐 배송 주문 시 3,000원 결제라던데 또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클릭을 해보시면은 1원 이상, 8,000원이니까 무료입니다. 그냥 1원 이상 무료. 무료니까 지금 현재로는 내피, 외피, 그리고 방한력 뭐 몇만 원대, 몇십, 단돈 5,000원에 구매해가지고 뭐 몇만 원대, 몇십만 원짜리 뭐 내피라든지 방한 바지만큼 따뜻하고 착용감 좋고 뭐 품질 논할 것도 없어요. 예, 뭐 박음질이라든지 그 개판으로 나온 바지도 아닙니다. 제가 한 장만 구매를 해가지고 착용하고 있는데 이 브랜드가 있고요. 예, 브랜드 있고 여기 보면 리쿠퍼라고만 치시면 일단 이 말대로 청바지 자체는 엄청나게 많이 뽑아내는 브랜드입니다. 예. 근데 뭐 일단은 뭐 가격대가 이렇게 저렴한 건 저도 뭐 왜 이렇게 저렴한지는 저도 모릅니다. 뭐 싸면 그냥 좋아서 구매하면 되는 거지 뭐 의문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날씨 많이 추워졌으니까, 예, 뭐 방한바지 앞에 제가 뭐 콜핑 같은 경우야 뭐 비싸게 28만원에 뭐 3만원, 4만원 뭐 저 정도 가격이고, 얘는 지금 요런 식으로 또 나온 트레이닝식으로 나온 이런 신축성 좋은 요런 식으로 이제 패딩식이 아닌 바지 또 찾으시는 분도 계시죠. 예, 이거에서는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거나 날씨 많이 춥고요. 요즘 뭐 독감 환자, 뭐 감기 환자, 뭐 알게 모르겠는데 어딜 가도 이렇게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 가도 마스크를 안 쓰시면 상당히 많으세요. 예, 특히나 형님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사람 많은 곳에는. 예, 감기, 예, 독감 뭐 유행이라는데 저는 체감합니다. 예, 주변에 걸려가지고 고생하시는 지인분이 계셔가지고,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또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